오!
파이클.
안녕하세요, 파파이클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새벽 라이딩을 못 가고 오후에 홍순이랑 둘이서 라이딩을 하게 되었어요. 오늘 가는 곳은 가덕도 옛길로 오고 가는 길로 다 옛길로 한번 다녀볼까 합니다. 지금 오후 2시 반인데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 쾌적하게 좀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 이야, 간지난다. 가자. 도로 타고 가자. 홍순이가 이번에 50mm 휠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라이딩이네. 오, 바람.
아, 바람.
아, 살 것 같다.
휘청휘청하네요.
맞지?
예.
내년에 R12 할 거라고.
일단은 동생도 얘기하니까 지도 옥수 욕심 부리더라고요.
아, 그래?
예.
내년에 하는 걸로. 오케이? 찍고 있다 지금. 아까 안 찍고 있었는데 내년부터, 내년에 이제 얼마 안 남았지.
아니 근데 또 실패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상관없어. 홍순이가 R12로 도전을 할 거랍니다. 아, 한 명이 더 늘어났어 이제. 완전 잘하니 잘하니.
뭐지 뭐지 했어요.
아, 내 신호를 깜빡이 뺐다 금방.
아,
좌회전이 있다 얘가.
예.
내가 좌회전 받고 한 줄 알았어.
아,
아, 죄송합니다.
오,
우와, 안 나간다.
자,
아이, 창호는 이걸 갖다가 가덕도 네 발이나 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바람 되게 많이 부네 오늘. 와, 가덕을 점심때쯤에 오니까 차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새로 생긴 공원? 공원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새로 생긴 데가 있는데 이게 생기다 보니까 편의점도 몇 개가 좀 새로 생겼습니다. 오실 때 개문사고에 좀 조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마을버스 정류장에서 좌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안에서 바로 까먹고.
아, 오늘 새일을 장착하고 첫 가덕을 온. 으쌰, 으쌰.
열심히 타는 계시네.
오.
아니요.
그자.
아, 오르막, 아, 클리스 빼다니.
<laughs>
아, 천문대 이후로는 없을 줄 알았는데.
아, 끝난 거 지금 아이패드에 들어있는데 편집을 한 80% 하다 말았거든.
아, 진짜.
했는데 너무 사람들 말이 없어가지고.
예. 근데 음악 끝까지
그라카.
이러면서 막
이히. 야, 주말에는 못 오겠다. 아, 차들이 12.9. 오, 슬림난다. 15%,
17% 아니다.
17%가
12%. 저는 12%네요.
17, 24.
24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좀 전에 27.7,
응? 저는 16%인데요.
16%. 왜 이렇지? 28.
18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28은.
15%.
요 경사도는 가민이 더 정확할 거야.
아, 형님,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난 지금 트림원이거든.
형님, 가민도 있으시죠?
두 개.
와,
와우! 22.5. 아, 이거 그 정도 될 것 같다. 26. 서봐, 서봐. 여기. 여기 서봐. 여기.
여기요?
새일 샀는데 인증사진 한 개 찍어야 되지 않겠나? 아, 브레이크 잡을 때마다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요, 지금. 대양어촌 마을입니다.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저기 어필을 올라갈 거예요.
아따.
아, 떨린다. 오. 와. 우와. 우와.
경치 좋고. 오이고.
오.
아, 마스크 때문에 죽겠다. 끝났다.
와, 고비였다.
그러니까
3%. 23% 형님.
23%.
예.
고비가 맞다네.
저도.
저게 초반에 들어있어서 다행이다, 그죠?
예.
이렇게 가다가 나왔으면,
못 갔네. <laughs>
아유. 자, 마지막이다.
그래가지고. 그럼.
자, 이제 디브의 신음소리를 듣는 시간. 오, 신나게 뜨네. 자, 이제 오늘 세 번째 옛길, 복귀길을 옛길로 한번 가볼 겁니다. 예전에 중간부터 갔었는데 오늘은 처음부터 옛길을 한번 들어가 보는 걸로 할게요. 소리 엄청나네. 내년 1월 달에 패드하고 로터를 한번 교환 좀 해야 될 것 같아. 자, 앞에 보이는 저곳에서 오른쪽으로 빠질 거예요.
일로는 처음인데.
처음이지?
예.
여기는 차들이 못 와.
아, 모래 무섭다. 아, 딱 커피 제대로 타이네.
아유. 오!
아따.
아, 멋있다.
이게 한 컷 합니까, 이게?
어? 와, 멋있다, 그죠?
아이디도 멋있네. 예. 저 앉아가지고.
한잔 할까?
실상은 막 바람에 계속 날려가지고 힘들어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찍고 있는 거 맞나? 저희는 지금 가덕 임도길로 가고 있습니다.
난이도가 높은데?
오,
오, 좁다, 좁아.
오, 야,
야, 따.
아, 멋있다, 그죠?
예.
아, 아이폰 12. 이야, 이야, 너무 이쁘다.
침이.
아이폰 12 미니. 제가 쓰고 있는 건 아이폰 10. 이건 아이폰 12 미니. 와, 차이가 많이 난다. 오, 씨. 진짜 좋네. 자전거도 타라고 보내주고, 옷도 사주고, 휠도 사주고. 오,
와.
야, 다이나믹 가덕.
까도 까도 가덕.
<laughs>
와우.
와우. 와, 이 코스 좋다.
예, 좋은데요.
조금 쫄깃한 맛이 있네, 그죠?
예.
아까 저 코스가 진짜 좋다. 쫄깃하게. 아까 폭 좁은데 넘어질 것 같더라, 자전거.
예.
초보자는 오면 안 되겠는데.
예. 갈 수 있어. 좁은 그게 위압감 때문에.
위압감 때문에, 그죠? 넘어지면 카본 뭐, 씨, 다 벗겨지는 거야, 이거. 마스크, 마스크. 자, 밀키스를 한잔 하러 가자.